우리는 이번 대림절 특별새벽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한 기적의 삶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그 삶 가운데 무엇을 경험하면서 살아가요? 기적. 예, 기적. 어. 이 대림절 특새 동안에 계속 기적이라는 단어를 수없이 듣게 되실 텐데, 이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상식이라고 하는 그것을 뛰어넘는 일이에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일이에요. 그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데 무엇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나의 어떤 처지나 형편으로는 절대로 그 일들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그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일이 일어났을 때 뭐라 그래요? 기적이 일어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하나님 나라의 매뉴얼, 하나님 나라의 삶의 매뉴얼인 어, 성경에는 온 처음부터 끝까지 기적으로 가득 찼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적의 삶을 허락하실 예수님의 삶 또한 무엇으로 가득 찼어요? 기적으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기적의 삶을 삶에 있어서 그분이 뭐 하셨어요? 기도하신 거예요. 음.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입니다. 기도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게 하는 통로가 되는 거예요. 아무리 자녀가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있어도 다 부모니까 아시겠지. 음, 아시겠지. 그럼 알아요, 몰라요? 음, 보편적인 것, 일반적인 것, 그것은 알아요. 아, 밥때가 되었구나. 그럼 밥을 해줘요. 아, 얘가 이제 학교를 가야 되고 또 학원을 가야 되고, 아, 얘가 옷이 필요하구나. 그거 해줘요. 그렇죠? 그건 보편적인 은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반적인 거예요. 그러나 아이가 특별히 원하는 것들이 있어요. 보편적인 것은 말하지 않아도 다 해줘요. 그러나 그 아이가 특별히 원하는 것이 있어요. 어, 그 특별히 원하는 것은 뭘 해야 돼요? 말을 해야 돼요.
평소에 늘 밥을 먹고 싶지만 오늘은 짜장면이 먹고 싶어요. 그럼 뭐 해야 돼요? 음, 이렇게 해갖고 짜장면이 생깁니까? 오늘은 피자가 먹고 싶어요. 음, 이렇게 하면 피자가 생깁니까? 절대로 오늘 어, 늘 먹던 그 밥 먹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은 왠지 음, 피자가 먹고 싶어요. 그럼 뭘 해야 돼요? 말을 해야 돼요. 말을. 음. 그냥 먼 산 쳐다보면, 아, 왜 오늘 저 달이 피자처럼 보일까? 그래갖고 생기는 거 아니에요. 엄마, 오늘은 내가 피자가 먹고 싶어요. 제 남동생이요. 얘가 회를 좋아해요. 근데 얘가 어렸을 때 회 맛을 알았어요. 어, 보통 애들은 회를 잘 안 먹잖아요. 근데 얘가 어, 초등학교 때 회 맛을 아는 거예요. 근데 얘가 중학교 가가지고 갑자기 엄청 회가 먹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분위기를 보니 요즘이야 회가 그렇게 비싸지 않지만 옛날에는 회가 귀했잖아요. 음. 분위기를 보니 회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얘가 그런 거예요. 학교를 갔다 오면서 엄마 내가 머리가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엄마는 어, 어머니는 제 어머니는 어디가 왜 그랬니 하면서 막 그럼 병원에 갈까 어쩔까 막 그러니까 얘가 그런 거예요. 엄마 내가 머리가 너무 아픈데 회를 먹으면 낫겠다는 거예요. 회 사, 사줬을 것 같아요? 안 사줬을 것 같아요? 돈이 문제가 아니죠. 어, 그냥 쌈짓돈이라도, 어, 쌈짓돈이라도 꺼내가지고, 어, 그런 회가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걔를 볼 때마다 우리는 전설이 된 거죠. 음, 전설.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소위 우리가 그 말한다는 것, 어, 사람들에게는 말을 하는 거지만 하나님께 말하는 그것이 뭐예요? 기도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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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은 그 기도가 얼마나 삶에 있어서, 특별히 우리 예수님의 공생에 있어서 중요함을 아셨기 때문에 전날에 그토록 피곤해도 다음날 뭐예요? 새벽에. 아직 새벽에. 그 다음날, 그날 사역이 없었어요. 새벽기도 갔다 와서 주무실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그 다음날도 다 많은 사역이 있었어요. 여러분 어제 숙제를 내드렸는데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읽어보셨어요? 댁에 가셔서.
바쁘셨어요. 그리고 또 그날 또 하실 사역이 많았어요. 바쁘기 때문에 뭐 한다고요? 기도하는 거예요. 바쁘기 때문에. 일이 많기 때문에. 왜? 그 일은 많으나 그 일 누가 교통정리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일은 많은데 굳이 내가 안 해도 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지난 월요일에는요, 제가 저녁에 제가 선택을 해야만 됐어요. 음. 노회 모임도 있고 또 저와 굉장히 어, 친했던 목사님의 장인이 돌아가시기도 하셨어요. 원래는 어, 이훈 목사님이 오셔서 함께 했던 그 목사님들이 함께 모이기로 했어요. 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선택을 해야 돼요. 같은 시간이에요. 여섯 시. 그래서 그래도 그 모임은 따로 어, 모여도 되지만 노회 모임은 내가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선택을 했어요. 근데 월요일 날 낮에 문자가 왔어요. 같이 모이기로 하신 그 목사님의 장인께서 소천하셨다는 거예요. 지병도 없으셨어요. 점심도 드시고 또 아들하고도 대화도 하시고 어. 근데 갑자기 소천하신 거예요. 어. 팔십사 세 일기로. 그래서 문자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모임 장소가 바뀐 거죠. 장례식장으로. 한양대 어, 병원 장례식장으로. 장례식장은 제가 어, 모임 마치고 노회 모임 마치고 갈 수 있죠. 그래서 두 일을 다 할 수가 있었어요. 음. 우리가 많은 일들이 있고 선택해야 돼요. 선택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늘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렇듯 우리의 삶을 무엇으로 우리가 컨트롤 하냐면 기도로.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음. 내가 기도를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할 때, 그리고 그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그리고 하나님께 하루를 맡길 때 누가 일하시냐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근데 오늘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그 공생애는 기적의 삶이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 삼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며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의 삶을 우리 예수님의 공생애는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시고 고치시고, 예, 그러셨어요. 이 고치신 것에는 귀신을 쫓아내는 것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그 복음을 가르치시고 또 전도하시고 그리고 병을 고치셨던 그 주역이 누구냐? 바로 성령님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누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나사렛 예수님에게. 이 나사렛 예수다라고 하는 그 표현에는 예수님의 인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비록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계셨지만 인간 예수이시지만 하나님께서 무엇을 부어주셨어요? 성령과. 그 성령을 우리 예수님에게 기름부터 부어주신 거예요. 성령이 임하셨을 때에 우리 예수님께 무엇이 나타나는 거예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시, 아, 승천하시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어요? 성령을 약속하셨어요. 성령을 약속하시고서는 그리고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기다려라. 이 기다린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임하심을 기다리는 거예요. 어떻게 기다려요? 그들이 사도행전 일 장에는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며칠 동안. 며칠 동안 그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열흘 동안. 우리 주님이 그들에게 오로지 기도에 힘쓰라고 말씀하셨을 때는 그때는 기약이 없었어요. 그렇죠? 기약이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고 성령이 임하신 날을 보니까 며칠 동안 기도에 힘썼어요? 열흘 동안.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며칠 계셨어요? 사십 일 계셨어요. 사십 일 계시고 승천하셨는데 성령은 언제 임하시느냐? 예수님의 부활로부터 오십 일째 되는 날. 그래서 열흘이라는 답이 나오는 거예요. 음. 열흘 동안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음, 그들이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성령님. 그러나 누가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 성령님을 그들은 이제 기다린 거예요. 기도하며 기다렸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는 불의 혀와 같이 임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성령이 제자들에게 임하시자 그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신 그 권능이 제자들에게 임한 겁니다. 그 성령님은 오로지 기도에 힘쓰며 약속하신 그 성령님을 기다렸던 그 제자들에게 임하신 그 성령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기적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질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때 성령께서 내 안에 임하셨어요. 그 성령님을 우리는 어떤 성령님이라고 말합니까? 내주하시는 성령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는 이미 성령님이 거하세요. 근데 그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뭐 하셔야 돼요? 일하시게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음. 우리가 가족으로 태어나서 어, 이제 가족으로 태어나서 한 가족으로 살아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회가 먹고 싶어요. 그러면은 뭐 해야 돼요? 그 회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부모는 회를 사준다니까요. 음. 마찬가지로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왜 임하시고 왜 역사하실까요? 우리 가운데 성령의 역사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나 하나 감시하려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셔서 내가 잘못할 때 벌 주려고 계시는 거 아니라니까요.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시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이제는 성령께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제자들의 삶 가운데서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제자들의 삶 가운데서 치유하는 일을 하시고 제자들의 삶 가운데서 오병이어의 역사를 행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이제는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만유의 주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이제 육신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 만유의 주 되심을 나타내시는데 무엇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근데 성령님께서는 어떤 사역을 하셨어요? 선한 일을 하셨어요. 선한 일. 이 선한 일은 어떤 일일까요? 사람 살리는 일을 하는 겁니다. 연약한 자들을, 연약한 자들을 세우고 연약한 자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살리는 일을 하신 거예요. 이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악한 일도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성령께서는 예수님에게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분별력을 더하여 주셔서 선한 일을 하게 하신 거예요. 우리에게는 선한 일을 할 능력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로마서 십 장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시길 우리에게는 선한 일을 할 능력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음. 그러나 내 안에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내가 선한 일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고 내가 선한 일이 무엇인가를 분별함으로 말미암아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 안에는 두, 두 나의가, 내가 있어요. 나의, 내가 하기를 원하는 내가 있고요. 내가 원치 않는 일을 행하는 내가 있어요. 그런데 항상 성령 하나님 안에 거할 때, 그래서 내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성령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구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세요? 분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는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하려고 하지 않냐고 어떤 일을 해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거예요. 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니까 내 능력 안에 갇혀서 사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 선한 일을 행할 때는 내가 선한 일을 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무엇을 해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부족합니다. 내가 연약합니다. 내가 없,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일을 기뻐하시니 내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무엇을 달라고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네. 근데 우리는 못한다는 게 입에 배었어요. 할 수 없다는 말이 입에 배었어요. 내가 입으로 못한다니 성령님도 알았다 그러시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정말로 슬프게 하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마음을 정말로 답답하게 하는 것. 환경과 처지 때문에 이래요. 못하겠어요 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선한 일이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할 때 나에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환경을 하나님이 바꾸시고요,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이 바꾸시고요, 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권세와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님께서는 우리 예수님께 기름 부으셔서 뭐 하셨어요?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치유의 능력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수 마귀들의 능력을 제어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니까요. 네. 우리는 때때로 사람들이 안 된다, 못한다 그런 이야기를 할 때 얼마나 답답해요. 그죠? 네. 이거 분명히 해야 되는 일인데, 이건 분명히 되어져야 되는 일인데, 안 된다는 게 몸에 배인 우리 사람들은 안 된다, 못한다, 할 수 없다 그래요. 그때 우리는 뭐예요? 어떤 사람들은 싸워요. 어, 싸워. 왜 못하냐고 싸워요. 어떤 사람들은 못한다고 삐져요. 하고 싶은데 못하게 하니까. 근데 우리는 싸울 이유도 없고요, 삐질 이유도 없어요. 뭐 하는 거죠? 기도하는 거예요. 누가 상대방으로 못한다, 할 수 없다 그런 얘기를 하게 할까요? 사단이.
작은 귀신이. 여러분, 귀신은 그냥 하, 하얀 옷 입고 그냥 머리 확 풀어갖고 그냥 피 질질 흘리면서 칼이나 물고 돌아다니는 그게 아니에요. 물론 그런 귀신이 있어요. 특히 대한민국에는. 여러분, 서양에는요, 미국이나 영국이나 그런 데는 가면요, 절대로 그런 귀신 없어요. 다 귀신 우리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음. 일단은 우리는 한복 입잖아. 근데 서양 사람들은 한복을 안 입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요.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끊임없이 사단이 역사하는 거 아십니까? 사단의 가장 작은 쪼무레기들이 귀신이에요. 예, 쪼무, 쪼무레기들이. 귀신은요, 우리 안에 들락날락 하는 거 아세요, 여러분? 예. 여러분, 그 신내림을 받았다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요, 어, 뭐가 다르죠? 눈빛이 달라요. 어. 그 사람들 평소에는 좀 덜한데요. 그래도 그 사람들은 늘 사단에 매여 있는 사람들인데 평소에도 좀 눈빛을 보면은 좀 달라요. 그 안에는 살기가 좀 있어요. 근데 그들이요, 갑자기 신, 신내림이 확 임할 때는요, 확 달라져요. 눈빛이 달라져요. 근데 그분들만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도 귀신이 역사하기 시작할 때요, 내 자녀의 마음에 바쳐 귀신에게, 사단에게 내어줄 때는요, 우리의 눈빛이 달라져요. 우리의 표정이 달라져요. 여러분, 그건 여러분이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아, 사단이 지금 나한테 역사하는구나. 사단이 지금 나한테 찝쩍거리는구나. 그걸 여러분이 분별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것을 분별해야만이 내가 다스릴 수가 있다니까요. 네. 사단이 나에게 역사하면요, 내 얼굴에 딱 경직이 돼요. 그러다 또 얼굴 경직됐다고 너 귀신 들렸네 이 말하면 안 돼. 아, 저 사람에게 역사하고 있구나. 그럼 뭐 해야 되죠? 대적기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음, 대적기도 해줘야 돼요. 대적기도 할 때, 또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이거 해야 되는 거잖아요. 기도할 때 성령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네, 성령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걸 어찌 말한다고 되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능력 주시고 권세 주실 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성령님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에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네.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십육 장까지 성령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는 그렇게 말씀하세요. 성령께서 행하시는 일을 말씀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지금까지 사람이 눈으로도 보지 못하고 지금까지 사람들이 귀로도 듣지 못하고 지금까지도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한 일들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오늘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적의 삶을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우리 주님은 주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우리 가운데 이미 허락하셨고 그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성령의 역사심이 나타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모하세요, 제발. 응, 사모하세요. 하나님, 내가 아픈 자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방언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예언, 내 은사를 주옵소서. 하나님, 내게 지혜의 말씀의 은사를 다하여 주시고 지식의 말씀의 은사를 다하여 주시고 내가 영 분별할 수 있는 은사를 다하여 주시고 나에게 방언 통변함의 은사를 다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무엇을 사모하세요? 돈이나 사모하세요? 네. 돈보다 더 중요한 것. 돈은 사람을 죽일 수 있지만 성령님은 사람을 살립니다. 돈은 사람을 잘못되게 할 수 있지만 여러분 안에 임하시는 성령님의 그 권세와 능력은 사람을 잘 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그 하나님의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날마다 사모하며 성경 읽을 때마다 성령님이 나오면 빨간 물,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를 치고 성령님, 예수님에게 임하신 성령님 나에게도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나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삶의 기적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실 그 기적의 삶, 그것을 사모하며 기도할 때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은 성령께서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요, 그 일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여러분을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임을 나타내기를 원하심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새벽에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내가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 내가 좁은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시고 기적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사람은 성령 하면 기도니까 그냥 성령자만 나오면 그냥 두드러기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령자만 나오면 그냥 마음 확 닫아버린 사람이 있어요. 성령님 없이 사세요. 그러면 정말로 바보 같은 짓이에요. 내 생각과 내 선입견과 하나님의 성령님에 대한 나의 편견을 내려놓아야 돼. 그리고 그분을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사모하는 자에게, 사모하는 자에게 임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삶이, 우리 주님의 기적의 삶이 성령님을 통해서 되어졌듯이 저와 여러분의 기적의 삶이 성령님으로 되어짐을 우리 주님이 원하시기에 사모하는 자에게 아낌없이 부어주시고 사모하며 갈망하는 자에게 풍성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